안녕하십니까. 저는 서울대학교병원 의료기기 사용적합성 테스트센터의 한반석입니다. 이미 많은 제조업체분들께서는 국제규격에 대해서 잘 알고 계실 텐데요. 이번 시간에는 의료기기 사용적합성의 지도가 되어줄 관련 국제규격에 대해서 알아보고자 합니다. 가장 먼저 확인하셔야 할 규격은 바로 이 세 가지 규격입니다. IEC 60601-1-6, IEC 62366-1, 그리고 IEC TR 62366-2가 바로 그것입니다. 전기를 사용하는 의료기기의 기본 안전에 관한 요구사항 중 여섯 번째 보조 규격인 IEC 60601-1-6 그리고 IEC 60601-1-6이 대부분 참조하고 있는 사용적합성 엔지니어링 적용 방법을 기술하고 있는 IEC 62366-1, 마지막으로 이에 대한 guidance 형태인 IEC TR 62366-2가 있습니다. 의료기기 사용적합성을 시작하려면 어떤 걸 먼저 시작해야 하는지, 어떤 문서를 만들어야 하는지와 같은 전체적인 프로세스에 대한 설명은 IEC 62366-1에 나와 있습니다. 하지만 이 규격에서도 자세한 테스트 방법이나 예시, 양식은 나와 있지 않습니다. 이러한 내용들은 IEC TR 62366-2의 guidance 형태로 나와 있습니다. IEC TR 62366-2는 아직 정식 규격이 아닌 technical report이지만 실무를 하실 때 내용을 참고하시는 것에는 큰 무리가 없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세 가지 국제 규격은 ISO 14971에서 파생되었습니다. 의료기기의 잠재적인 위험 요소가 무엇인지 찾아내고 이를 효과적으로 통제한다는 점에서 ISO 14971은 사용 적합성과 매우 밀접한 규격입니다. 흔히 GMP라고 말하는 의료기기 품질 경영 시스템에 관한 국제 규격인 ISO 13485 역시 사용 적합성과 관련이 있습니다. 최근 ISO 13485 2016년도 버전에서는 제품 설계 입력 단계, 소비자 불만 처리 등에서 사용 적합성 자료를 요구하고 있습니다. 전기를 사용하지 않는 업체분들은 IEC 규격과 관련 없다고 생각하실 수 있지만 GMP의 경우 모든 의료기기 업체들이 갖춰야 할 규격이고 이 규격에서 사용 적합성을 언급하고 있습니다. 결국 전자의료기기, 의료용품, 체외진단기 의료기기 등 GMP가 필요한 모든 의료기기는 사용적합성 자료가 필요합니다. 추가적으로 미국 FDA에서는 사용적합성 엔지니어링과 human factor에 관하여 HE75라는 규격도 따르고 있습니다. HE75 규격은 어떻게 의료기기를 디자인하면 될지에 대한 안내를 주는 규격입니다. 인체 치수, 색깔, 평균 신장 등의 인체공학적인 요소들을 고려한 제품 설계를 도와주는 규격입니다. 만약 미국 FDA 진출을 고려하고 있는 제조자분들이라면 이 문서를 추가적으로 확인하셔야 합니다. 이번 시간에는 의료기기 사용적합성 테스트에 관련한 다양한 국제 규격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실무를 진행하시기 전에 관련 국제 규격들을 리뷰해 보시고 진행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의료기기 사용 적합성에 대한 문의사항이나 테스트 의뢰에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은 언제든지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